십육 그리스도교는 여성을 억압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상승 마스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이번 발표에 대해 몇 가지 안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지구에서 나를 대변한다고 주장해온 종교가 최근 역사에서 여성을 억압해온 가장 강력한 세력들 가운데 하나라는 이 혐오스러운 사실을 바꾸는데 직접적이고 강력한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여성을 억압하는 종교나 영성 운동을 만드는 것이 결코 결단코 내 의도가 아니었음을 나는 정말 정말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천 년 전 내가 지구를 걸어서 돌아다녔을 때 지구와 같이 어두운 행성에서 전할 수 있는 영적인 가르침은 모두 맥락을 고려해 주어져야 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맥락은 집단의식입니다. 나는 내가 의도적으로 중동으로 육화해 내려갈 것을 선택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자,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중동이 영적으로 높은 지역이어서 내가 그곳에 육화했던 것이 아닙니다. 중동에 특별히 영적인 것이나 영적인 에너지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많은 그리스도교인이 말하듯이 그곳은 성스러운 땅이 아닙니다. 내가 중동에 내려갔던 이유는 불행하게도 그곳이 지구에서 가장 어두운 지역 가운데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에너지 수준이 가장 낮은 곳 가운데 하나이고 집단의식이 가장 낮은 상태인 곳 중 하나입니다. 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가르침은 맥락을 고려해 전달되었습니다. 나는 여러 가지 이유로 그곳에 왔는데 부분적으로는 타락한 존재들을 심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 심판을 받기 위해서는 내 육체를 죽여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육화해 있는 곳에 내가 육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또한 나는 중동과 중동인들의 의식을 심판하고 그들에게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왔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만일 내가 지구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사람들을 어느 정도 변화시킬 수 있다면 다른 사람들도 변화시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교에서 깨트려야 할 첫 번째 환영은 중동이 성스러운 땅이라서 내가 그곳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중동은 집단의식의 상태가 대단히 낮았습니다. 이것을 인지하면서 이해해야 할 점은 이런 이유로 그 당시 전할 수 있는 가르침에 대해 내가 몇 가지 한계를 설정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가르침을 맥락을 고려해서 전해야 했고 그 때문에 그 당시 직접적이고 공개적으로 남성 지배적인 사회에 도전하는 가르침을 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집단의식이 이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 수 있었던 일은, 그리고 내가 했던 일은 내 주변에 생겨난 공동체를 통해, 그리고 내 행동을 통해 여자와 남자를 공평하게 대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남성과 여성을 영적으로 성장할 동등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로 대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경전에서 확인하기 어렵다는 것을 압니다. 심지어 신약에서조차 경전에 의거해 내게는 남자 제자들만 있었다고 기록된 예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경전에 따른 예이지 실제에 따른 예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내 제자들은 열두 명보다 많았는데 그들 중 다수가 여성이었습니다. 나와 직접 소통했다는 의미에서 직계 제자라고 부를 수 있었던 사람과 운대 남성과 여성의 비율은 거의 같았습니다. 음, 아주 많은 오해가 경전이 나의 임무와 행동을 왜곡하는 관점에서 기록되었다는 이 불행한 사실 때문에 생겨났습니다. 가장 교묘하게 서서히 퍼져나간 왜곡 가운데 하나가 그리스도는 남자 제자들만 두었으므로 남녀 간에 반드시 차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분명히 항상 곁에 있던 여성들이 있었고 예수가 부활해서 무덤을 떠난 것을 처음 알아챈 것도 여성들일 수 있지만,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자 제자들이었고 당연히 그들 중에서도 초대 교황으로 알려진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사도서간을 쓴 바울이 있습니다. 알다시피 이 왜곡은 바로 그리스도교 경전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나의 실제 행동과 여성들과의 관계, 내가 여성들을 대했던 방법을 정확하게 묘사하지 않았고 실제로 나에게 여자 제자들이 있었던 것을 묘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것은 처음부터, 즉 경전들이 기록되고 나중에 특정한 경전들이 공식적인 정전으로 채택되었을 때부터 왜곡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육화에서 떠나자마자 이루어졌고 내가 조성하려고 했던 남녀의 평등한 관계는 아주 빨리 버려지거나 사라졌습니다. 내가 떠나고 나서도 한동안 이런 관계를 유지했던 특정한 그룹들이 있었지만 그들 중 일부는 아예 처음부터 그런 관계를 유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움직임은 베드로가 이끌었던 어떤 운동에나 적용됩니다. 그는 남성 우월주의 사고방식을 극복하지 못했는데 다른 특정한 그룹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동에는 오랫동안 그런 가부장적이고 남성 지배적인 사고방식이 강하게 존재해 있었고 초기에 그리스도를 따랐던 많은 추종자는 그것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여성들을 부차적인 역할로 격하시키는 다양한 그룹과 종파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선천적으로 남성 혹은 여성이 아닙니다. 물론 이것은 대천사 미카엘이 설명했듯이 남성을 타락시킨 책임을 여성이 지게 하는 남성과 여성 사이의 근본적인 분리를 구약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대천사 미카엘의 말대로 남성과 여성 사이에 여러 가지 극성을 만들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아이엠 현존은 여러분 존재의 남성적인 측면이고 영혼 혹은 의식하는 자아는 여성 극성이므로 여러분이 그것을 뭐라고 부르든 타락했던 것은 금지된 과일을 먹고 이원성에 빠진 것은 의식하는 자아 혹은 영혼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남성이었거나 여성이었을 때 벌어졌습니다. 이것을 약간 다른 관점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설명했듯이 실제로 여러분이 다양한 트라우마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여러분은 특정한 자아들을 창조했고 그 자아들은 그 당시 여러분이 남성의 몸으로 있었는가 여성의 몸으로 있었는가에 따라 여성 지향적일 수도 있고 남성 지향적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맥락에 기반을 두고 있음을 알아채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되돌아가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아마도 아주 아주 오래전에 내가 처음 육화에서 우주적 출생 트라우마를 겪었을 때, 그때 내가 여성의 몸으로 있었기 때문에 나는 여성적으로 채색되고 여성적으로 덧씌워진 특정한 분리된 자아를 창조했습니다. 어쩌면 이럴 수도 있었겠지만 이런 자아들은 여러분이 처음 육화했던 문화와 그 당시 정의된 여성의 역할에 기반을 두어서 창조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장담하는데 여러분이 나의 책 예수와 함께했던 나의 생애들에서 주어진 시간대를 받아들인다면 일부 아바타들은 이백만 년 전에 지구에 왔고 타락한 존재들은 그때 이미 여성에 대한 관점을 왜곡시켜서 남성과 여성의 이원적인 역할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내 말의 요점은 이렇습니다. 여성의 역할은 보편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은 남성과 여성을 근본적으로 다르게 창조하지 않았다고 전에도 우리는 말했습니다. 진화는 당연히 육체와 호르몬의 수준, 출산 측면에서의 신체적 기능을 제외하고 남성과 여성의 어떤 근본적인 차이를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수준에서 남녀 간에는 어떤 근본적인 차이도 없습니다. 이 지점에서 여러분은 깨달아야 합니다.
만일 오래전에 창조된 특정한 자아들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그 자아들은 여성은 이런 식이라는 어떤 영적이고 보편적인 규정에 바탕을 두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자아들은 문화적 맥락에 바탕을 둡니다. 그 자아들은 지구의 근본적인 분리와 근본적인 갈등을 일으키기 위해 남자를 우월한 성으로 여자를 열등한 성으로 만든 타락한 존재들과 그들의 시도에 영향받았던 문화적 맥락에 바탕을 둡니다. 그리스도 마음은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보지 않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이천 년 전 예수로 육화했던 내가 지구에 와서 대변하려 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나는 그리스도를 대리하고 그리스도 의식을 가진 한 사람이 모든 것에 대해 다른 관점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러 왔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남녀를 평등하게 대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많은 유대인에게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맥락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맥락에서도 남녀를 대하는 방법에 근본적인 차별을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에게는, 그리스도 마음에는 남녀가 동등한 가치를 가질 뿐만 아니라 영적인 잠재력 역시 동등하므로 나는 남성과 여성을 동등하게 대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 마음에는 남녀 간의 차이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마음은 어떤 한 사람을 볼 때 육체의 성을 초월해서 그 사람의 존재를 봅니다. 그리스도 마음은 이 존재의 핵심이 중립적인, 즉 성중립적인 의식하는 자아임을 압니다. 그리고 아이엠 현존이 있는데 이 역시 성중립적입니다. 물론 의식하는 자아가 일정한 숫자의 자아들과 동일시되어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자아들은 성중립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짜 그 사람이 아니므로 그리스도는 그 너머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의식하는 자아가 그 자신을 표현하고 아이엠 현존을 위한 열린 문으로 존재하지 못하게 제한하는 이 분리된 자아들로부터 그 사람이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는 그 특정한 사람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제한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여러분을 어떻게 해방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남성 지향적인 자아들이 일부 있고 여성 지향적이거나 여성적으로 채색된 자아가 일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정말이지 그리스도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어떠한 종류의 가치 판단도 하지 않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는 여성을 남성과 다르게 혹은 남성을 여성과 다르게 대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분리된 자아를 다루든 여성의 분리된 자아를 다루든 그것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목표는 항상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 사람이 갇혀 있는 것으로부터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면서 여성을 차별하고 억압하는 종교를 만드는 것이 결코 내 의도가 아니었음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음, 얘기했듯이 부분적으로는 많은 사람이 내가 남성과 여성을 동등하게 대했다는 것을 가늠하지도 못했고, 내가 그곳에 없게 되자마자 아주 빠르게 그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경전을 기록하거나 다양한 종파와 그룹을 만들기 시작한 사람들 대부분이 개인적으로 나를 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시 추측했을 뿐이고 내가 그들이 하고 있던 일을 했다고 나에게 투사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이 여성을 보는 방식으로 여성들을 보고 있었고 그들이 여성을 대우하는 방식으로 여성들을 대했던 것으로 되었습니다.